우리 집 어디가?
소리 됐어.
안녕하세요, 청오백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딸아이 데리고 나왔는데요. 프린세스 뮤지컬 본다고 해서 데려다 줬다가 방충망 시공하고 다시 픽업하는 스케줄입니다. 방충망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보면 도움이 될까 싶기도 하지만 고객집에 방문해서 방충망 시공하는 현장 분위기를 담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충망 업체입니다.
네네.
네. 지금 도착했는데 올라가도 될까요?
아, 예, 올라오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아, 안 올라오시길래 신발을 신고 오시고.
아, 네네. 실례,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밖에 뭐 좀 치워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테라스가 있어서 뭐 빼기는, 아, 네.
예, 예. 밖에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주차장 쪽에서, 네, 하면 되거든요.
아, 우리만 하면 이제
네.
많이 선전해요.
모에어는, 아, 괜찮긴 한데 제가 새 걸로 그래도 교체해 드릴게요.
네.
이 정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laughs> 가는 김에 새 걸로 제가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철망이 좀 달라졌다면서요.
네, 이제 철마, 여기가 출입문인가? 잠깐만요.
우리 집이 이 저 문이 문짝이 좀 내려앉았거든요.
아, 어디 쪽일까요?
그걸 어떻게 저 대문에 이러고 하는 거지.
대문, 여기가 내려앉았다고요?
예, 예.
아, 아, 예.
이제 말을 해야 돼.
이거. 일단 아구문이 맞는데 지금 틀어져서 여기도 유격이 조금 안 맞아서 스크래치가 다 있거든요.
아, 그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그 현관문 보수하시는 분들 유격 조절해 주실 거예요.
네네.
근데 저는 지금 약간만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예. 네. 예.
아, 이거요. 아, 그 문 유격이 안 맞아서.
안 맞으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
아, 그러면 저 도어 바꿀 때
그 사람이 뭐 해도
하시는 분이 얘기를 해주셨을 거예요.
내가 이야기하니까 이건 나는 못합니다.
네. 아. <laughs>
<laughs> 아니요. 아우, 괜히 수고롭게 해드리는 거 아니고.
아니, 이거 한번 보고
어머야.
다치죠.
잘 닦이네.
네.
어머, 세상에.
<laughs> 생각하기에는 문이 틀어질 정도로 제가 과하게 유격을 준 건 아니라서 지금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엄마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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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래 써도 되겠네요.
네.
어머나.
근데 이게 너무 보기가 안 좋으니까.
테, 아니.
어머, 들어가. 어머, 세상에. 무슨 일이니.
네.
고맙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올라오겠습니다.
네. 어휴, 세상에.
죄송합니다. 네. 제가 아까 소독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
네. 네.
이렇게 이상하게 프레임 자체도 막
<laughs> 이거 적응이 안 되네요. 예, <laughs> 방충망을 이렇게 단 적이. <laughs>
이건 좀 특이한 같지.
환기시킬 때 열면 이제, 예.
아, 싹 들어온다면서.
그래서 이 뭐예요? 그러니까 넘어가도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사이로 들어오는 거고.
아, 그렇죠. 사이로 들어.
편하게 약간 공간이 있긴 있거든요, 유격이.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달그락 소리가 심하면 박스 아까 같은 쪼그리 나온다거든요.
소리 안 나.
네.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팁까지 가르쳐 주셔가지고.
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확실하고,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커피도 안 타드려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온다. 에이? 뭐 찍어? 어? 아이, 안녕.